한 달 반 쉬고 학교 가네, 하루야? 그지? 그래? 짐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. 그쵸? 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, 짐이. 응? 나눠서 갖고 가야지 뭐. 들 수 있겠어? 엄마 저기까지 갖고 갖다 줘. 어? <laughs> 들 수 있어? 엄마 간다? 그럼 갔다 와. 빵이 있나? 빵이 별로 없는데? 조금 있다. 아, 이거 안 꺼져. 이거 기간 한정이지?
いただきます。うん。
어, 오감자다. 남편도 하트 그려주라고 해서 하트.
하트 게트.
애기야 너? 아, 아까 그걸 찍었었어야 되는데. 그 아줌마의 웃음.
얼굴?
어. <laughs> 아, 진짜. 어른 중에서 아마 부탁하는 사람은 여보밖에 없을걸? <laughs> 그 하트를 <laughs> 오네가이시마스라고 했나? 아, 여보밖에 없을걸?
애기용품 보러 왔어요. 핑크. 그래, 이런 거 사야지. 이런 거. 너무 귀엽다. 아, 귀여워. 이렇게 조그말 수가 있어? 응? <laughs> 어떡해? 여기 있네. 설명이. 근데 이런 거는 유니클로가 난 것 같아. 유니클로에서. 어, 뭐야. 아키가 이런 거 입는다 생각해봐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냐? 웬일이야. 야, 너무 귀엽다. <laughs> 귀여워. 어떡해? 이런 거 입는다 생각해봐. <laughs> 뭐? 아, 귀엽다.
상상 못한다.
상상 안 되지? 나도. 아, 진짜. 완전 예뻐. 가을. 뭔가 가을 느낌 나지 않아? 어, 왔어요.
나랑 똑같네?
여보랑 똑같다? 아, 진짜 대박이다.
63.
3.4. 오늘 산부인과 다녀왔는데 이렇게 애기 얼굴 볼 때 딱 하필 웃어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웃는 얼굴 볼 수 있었어. 짜잔. 봐봐.
二人もいるじゃん。
아니야, 무슨 꽃다리야.
え、三人もいる。なんか ドラゴンに、今の赤ちゃんドラゴンが。
아, 나 소리야. <laughs> 뭐? 드래곤?
本当だ。
何がドラゴン?
これ。
<laughs> 아, 여기 없으니까 드래곤.
엄마, これは。
응? 모르겠어?
あ、口こっちだ。
맞아.
どこ？そっち見か、こっちとこっち。
맞아. 맞아, 맞아.
どこか口？こっち。こっち？
응. 봐봐. 이거. 그지? 이거 코, 눈.
怖い。
코해?
ぐしゃぐしゃ
<laughs> 뱃속에 있으니까 그래. <laughs> 봐봐. 웃고 있어. 어때요? 빨리 아키 보고 싶어요?
ねえ。早くこうやってやりたい。おいでおいで。
남편은 장 보러 가고 <laughs> 리쿠카이는 남편이 이거 잔디 깎아놨거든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다 담아야 돼요. 잔디 치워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아빠 도와서 한다고 리쿠카이 <laughs> 치우고 있어요.
なあ。
응?
それ送るの？
응.
ね。
응? 응.
パパの送るの？
응. 아, 진짜.
かかってこい、パパ。かかってこい、パパ。パパ。こっちだよ。
오늘은 임신한 지 29주 되는 날이고 병원을 갔다 왔는데 저번에 제가 날짜를 착각해가지고 병원에 못 갔었단 말이에요. 산부인과에. 그래가지고 오늘 가서 피검사하고 균검사도 하고 했는데 좀 그 치수가 높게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일본은 그 당뇨 검사를 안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하더라고요. 근데 좀 그 치수가 높게 나와서 다음에 갔을 때 당뇨 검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굶고 가야 된대요. 처음이에요, 당뇨. 하루랑 리쿠카이 때 임신하고 당뇨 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좀 잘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단 거 이런 거 먹고 이래서. 그래서 당뇨 검사 하기로 했고, 그리고 원래 출산을 한국에서 하려고 했는데 계속 고민은 하고 있었지만 출산은 한국에서 할 확률이 좀 높았었는데 계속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하루를 두고 가는 게 너무 신경 쓰이고 일본에서 낳는 게 제일 아이들도 그렇고 그냥 제 마음도 편할 것 같고 그래서 일본에서 낳기로 결정을 했어요. 일본에서 출산은 처음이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좀 떨리고 막 이러긴 하는데 일단 이것저것 좀 알아보고 그러고 할 계획이에요. 아키 얼굴?
うん。
짠!
いや、これなんでやねん。なんだよ、これは。これはなんだよ。これはなんだよ。
왜?
これ全然わかんない。
와칸나이? 오늘은 킥복싱 체험하기로 해서 리쿠카이 유치원 엄마가 킥복싱을 한다고 리쿠카이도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 체험 한번 해보려고 <laughs> 7시부터 가야 돼서 밥 만들어놨다가 오자마자 먹이고 있는 중이에요. 어제 남았던 치킨으로 또 닭죽 만들었어요. <laughs>
태권도의 웃긴 꽃 저쪽에 어때?
태권도 아니고 격투기. 땀으로 범벅. 뭐야? 쿠키 크림 같대. 어딨어?
そっちもう食べてもいいよ。
응. 응. 아니, 엄마 안 먹어. 이거 고구마. 맛있어. 엄마 이거 먹을래.
あれは
음.
こんにちは。ロットの6？はい。これ買いたいんですけど、チードでも大丈夫ですか？あ、はい。それでお願いします。5で1000円ですよね。あ、それでお願いします。ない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어제 좋은 꿈을 꿔서 로또를 한번 사봤습니다. 처음으로 혼자서. <laughs> 한번 재미로 복권을 사봤어요. 근데 일본에서 처음으로 <laughs> 가서 사본 거여가지고 엄청 <laughs> 뭔가 이것도 재밌네. 하나의 재미. 과연 꿈이 맞을지.
ウルトラマンの名前でしょ。
너무 좋아.
ルカリオンのやつは波動だよ。
아, 시끄러.
だから波動だって。美味しそうって言ったやつ。あ、これも。
응. 있을까 근데?
これ全部当たってんだよね。
가보자. 응.
これ食べないよ、第一位ね。
아, 초코.
違うやつだよね。
응. 에이.
あ、待って。
나이네. 어? 두 개밖에 없는데?
やはり唐揚げくん1個と。
아니, 그러니까 가라게꾼이 두 개밖에 없다고.
唐揚げくん1個。
가라게꾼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 나눠 먹어. <laughs> 지안이.
여기 있어.
테레비에서 나왔었어가지고 먹고 싶어서 갔는데 다 팔리고 없어가지고 이것밖에 못 샀어요. 스푼 있어야 돼 이거.
新しいやつかこれのやつ。
먹어볼 사람.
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。
자, 여기 순서대로.
うん。
맛있어?
うん。
진짜?
うん。チーズケーキは春嫌いです。チーズケーキ嫌い。
チーズ入ってないよ。
チーズ入ってないよ。チーズでしょ。
근데 쇼콜라 치즈 케이크라는데?
春チーズ嫌い。
春前から一回食べてみてよ。
でね、チーズがありそうなんだ。
うまっ。
맛만 봐봐. 응. 왜 이게 근데 불합격이 많았을까? 맛있었는데.
これ硬いはずなのに。
맛있는데.
硬くてムカつきましたっていう人いたのに。
아, 그래?
テレビで。うん。だけどなんで硬くない？
좀 녹아서 그런가 봐.